외출 후 집으로 돌아온 문정 씨. 그녀는 집에 오면 가장 먼저 바깥에서 묻은 먼지와 노폐물까지 제거한다는데요. 그런데 세안을 준비하던 민정 씨. 갑자기 무언가를 반죽하기 시작하는데요. 음, 얼핏 점토 같기도 한 이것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?
콩가루 세안법이라고 해서 제가 십 년 넘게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, 꾸준히. 음. 근데 이 콩가루랑 우유랑 섞어서 걸쭉하게 해서 세수할 때 얼굴에 이렇게 도포하신 다음에 양치질 정도 하시고 조금 있다가 그냥 씻-, 바로 씻어내시면 돼요. 콩가루에는 그 보습 효과도 좋고 미백 효과도 있어서 특히나 이렇게 환절기나 겨울철에 땡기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럴 때 굉장히 좋아요.
동안미인 문정 씨의 첫 번째 비결은 콩가루를 이용한 천연 세안제. 특히 콩가루 속 레시틴과 사포닌은 피부 보습과 모공 속 노폐물 배출을 돕는데요. 때문에 문정 씨는 벌써 십 년째 이 세안을 유지하고 있다고요. 꼼꼼히 세안을 마친 문정 씨, 이번에는 곧장 화장대로 달려갑니다. 그런데 그녀가 꺼내든 건 다름 아닌 자외선 차단제? 선크림을 바르는 걸 보니 다시 외출이라도 하시려는 걸까요?
아, 이거는 선크림이에요.
음, 어, 실내인데도 선크림을 바르세요?
네, 실내도 창문 통해서 자외선 들어오고 또 형광등에서도 자외선이 있다고 들어서 선크림은 항상 바르고 있어요.
동안미인 문정 씨의 두 번째 비결은 자외선 차단제의 생활화. 이는 창문을 통해 투과되는 자외선을 막아주고 매일 수십 시간을 밝은 형광등에 노출돼 생활하는 현대인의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요.